안녕하세요. 희동이의 잡과사전입니다. 희동이입니다. 저는 지금 부산 다대포의 이지요 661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여기 전망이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오는 것도 하나의 힐링이네요. 네, 여러분 여기 이지요 661 이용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연인관계 와도 좋을 것 같고요. 신발을 벗고 올라오는 장소도 있으니까 더더욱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여기가 이지요 661 다대포 위치입니다. 네, 이렇게 1층이 입구고요. 여기가 주차장이고 주차할 공간은 많이 있습니다. 네, 참 멋진, 밖에서 봐도 참 멋진 카페네요. 네, 그리고 이 실내에 들어와서 2층은 no kids zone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네, 다대포 전망이, 다대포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참 멋지죠? 네, 여기 앞에 사람들도 많이 있고 참 보기 좋은데 이런 게 다 하나의 힐링이지 않겠어요? 네, 이렇게 블라인드를 가 거쳐 있는데 블라인드를 올리니까 더더욱 멋진 광경이 이어집니다. 네, 블라인드가 올리니까 참 멋지죠? 네, 여러분 부산 오시면, 다대포 오시면 꼭 여기 한번 들러보십시오. 정말 멋진 곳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하나의 망중한을 즐기는 것이 참 하나의 힐링이고 멋진 삶의 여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부산 사랑합시다.